Do you wanna go outside? Run around under the sunlight. I'm seeing you smile.
결혼을 위하여.
결혼을 위하여.
잘 살자.
잘 살자.
Let's go outside.
지금 저희는 짐이 안 와가지고요. 단벌실 사러 놀아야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가 터진 것 같다고. 차가 멈췄습니다. 이런 시장이 어딨지? 이런 여행이 어딨지? 어머 어머, 웬일이에요 이거? 수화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일단 놀러 갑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긴 어디신가요?
팔로데스모로입니다. 예!
어딘가요?
여기는 마요르카 숙소고요. 저희는 어제 기절을 했어요. 그리고 아침이 됐어요.
저기 우리 프로그램이 정확히 뭐죠? 걸어서 세계까지인가요?
걸어서 세계 속으로 예원 서원편입니다. 수영장 우리가 전쟁했다. 아, 배치겠다, 배치기.
안녕 마요르카. 바르셀로나에서 봐요.
여기는 바르셀로나에 왔습니다. 예쁜 집이에요. 이렇게 보는 걸로 끝. 추러스 먹으러 가는 중. 맛있다. 내가 상상했던 맛이야.
Smells from above. Let's talk about nothing. Slow down and soak it. Stay at my side and watch people pass on the sidewalk. Give them a
가자.
새로운 아이템을 획득하였다.
Do you wanna go outside?
맥주 한잔 먹고 축구 경기 보러 갈 거예요.
Vamos.
바르셀로나 이제 끝. 우리는 포르투로 갑니다.
포르투갈의 아침. 잘못된 오더로 있는 계란 레아를 드신 레아띠 어떠신가요?
계란 후라이, 스크램블 에그, 오믈렛 다 먹었습니다. 서점 여기였었네. 먹이고 걷고 먹이고 계단 가고.
여러분, 포르투로 왔으면 이 다리를 건너야 됩니다.
Do you wanna go outside? Run around under the sunlight.
짜잔!
I'm seeing you smile.
어제 먹은 맥주를 반성하며 뛰는 서건띠.
Let's go outside.
차오, 내일 만나요. 영롱하게 생겼죠? 너무 많이 불어요. 나 감바스 장인으로 등급! 고생했어. 안녕. 진짜 우리 여행 안녕.
안녕.
Adiós. 하나, 둘, 셋.